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수협 노동진 회장 취임 뒤에 이 전광훈이에게 육십오억을 대출해줬다라는 거예요. 다른 데서는 대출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인데요. 예, 철저하게 조사를 해가지고 이 진실을 규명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 전광훈의 변호인으로 있었던 자, 이런 자들이 인권위원으로 이렇게 또 추천이 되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된다 그러는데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직도 이 대한민국의 이 전광훈, 이 전광훈, 전한길이, 윤석열, 김건희 이런 작자들이 움직인다 그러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전광훈이도 강력한 심판을 받게 하고, 저 허경영이, 저자 이미 구속이 됐죠. 저 허경영, 신천지, 통일교 강력한 심판을 받아야 된다. 이 대한민국을 정화시키는데 우리 국민들이 총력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된다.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.